진짜 우리 정말 개역겹게 어떻게 해야지 사람들이 듣자마자 으악 할까? 나 실제로 벽도 이렇게 쳤다? 막 이러면서. <laughs> 기대라고. 내 어깨 빌려줄 테니까 잠깐 기대. 어이, 꺼져라. 아, 빨리 후기 풀고 싶다. 아, 진짜 내가 진짜 얼마나 역겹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할까? 만든 계기는 뭐냐면 만우절이 거의 다 와가는데 아직 아무 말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래, 내가 한번 기획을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다 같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했죠. 이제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뭔가 장난 느낌은 아닌 거야. 포상에 가까운 그런 느낌 쓰여가지고 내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싶어가지고 진짜 우리 꽃보다 남자 시절 오랑고교 우린 정말 최고로 훌륭하게 역겹게 만들자 해가지고, 그러니까 물론 자기가 자기 캐 짠 건 아니고요. 각각 서로가 짜준 거예요. 캐릭터 설정을 우리 엄청 재밌게 짰고 했는데 이제 문제가 이거를 막 연기도 해야 하고 막 대사도 짜야 하고 하니까 뭘 참고해야지 몰라가지고 북부대공 이런 쪽 알죠? 좀 한 마리의 외로운 늑대. 근데 그 설정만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처음에는 그냥 진행할랬는데 이 한 마리 외로운 늑대 원래 대사가 없거든? 아니 저 대사가 없으면 방송을 어떻게 하냐고. 그래가지고.
그나저나 이 녀석 눈이 왜 이렇게 예쁘지?
캐릭터가 되게 입체적인, 약간 캐릭터가 입체적인 캐릭터예요. 겉으로는 진짜 강하고 고독한 한 마리 외로운 늑대지만 내 여자에게만큼은 따뜻한 약간 좀 그런 느낌스? <laughs> 내가 진짜 와 정말 개킹받아 하겠다 싶었던 대사가 그거였어. 멍청이가 간접 키스잖아 했던 그
간접 키스잖아, 멍청이가.
와, 이건 진짜 싫어하겠다. 너무 좋아. 무조건 넣어야지. <laughs> 아니나 다를까 님들 좋아서 그냥 완전 죽을라 하더라고요. 아, 어찌나 그걸 보면서 행복하던지. 각각 그 PV 대사 짜줄 때도 가장 역겹게 짜고 싶다가 목표였거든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사람들이 듣자마자 으악 할까? 서로 진짜 대사 수정도 많이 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나는 벽쿵남 스타일로, 뭔지 알죠? 나 실제로 벽도 이렇게 쳤다? 막 이러면서. <laughs> 까불지 마. 잡아먹어버리기 전에. 와, 사람들 정말 좋아하겠다.
잡아먹어 버리기 전에.
꺼져.
저를 잡아먹어주세요, 릭파 오빠.
아니 근데 님들이 좋아하면 어떡해. 님들이 역겹다는 게 목표였는데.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지 않았어요? 우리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야! 얘들아! 이세계 F6야! 뭐라고? 이세계 F6라고? 나도 볼래! 따라 빠라빠라 빠라빠. 최대한 오글거리면서 여성향 게임의 느낌이나 영상을 만들자는 목표로 제작했어요. 2D 라이브도 되게 리얼하죠. 저희는 사실 2D 라이브 할 생각 없었는데 아 이렇게 고퀄로 그리셨는데 이걸 2D 라이브 안 할 수 없다 해가지고 2D 라이브까지 해주셔가지고 아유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근데 그림은 너무 잘 그리시지 않아요? 상세 설정만 보내드린 상태였었거든요. 여기 보면 아인, 왕자님 계열, 나르시즘, 징버거, 힐링계, 나긋남, 릭파, 무서운 선배, 내면에 상처가 있는 키가 큰 츤데레, 준하나, 능숙한 오빠, 연애 고수, 플레이보이, 강세구, 강아지남, 연하남, 그 다음에 비챤, 반존대 쓰는 연하남, 능글, 알고 보니 남장 여자? 제가 보내드린 정보는 이게 사실 거의 끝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슈슈슈슈슈슈슈 그리시더니 짠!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너무 깜짝 놀랐었어요. 예. 최대한 미소년의 느낌을 내고자 속눈썹과 홍조 같은 요소를 팍팍 넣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꼭 기본 필수 홍조는 다 들어가기로 약속했었거든. 무조건 개킹 받는 게 목표니까 우리는. 그 다음에 기본 표정. 표정이 이렇게 총 3개로 나왔었죠. 대사 채널 보면 진짜 개어지러워요. 우리 대사 채널 따로 있거든요. 심지어 서로 해줬으면 좋겠는 대사도 겁나 많아. 처음에 우리가 대사를 적은 게 누나 저도 어엿한 남자라고요. 헤헤 연하남이라고 점점점 얕보다가 잡아먹힌다.
연하남이라고 얕보다가 잡아먹힌다?
이 정원에 있는 꽃의 이름은 다 알고 있다 생각했는데 내가 모르는 꽃이 있었네. 공주님 이름은 뭐야?
공주님은 이름이 뭐야?
근데 갑자기 르르가 한 사람을 사랑합니다. 그 사람이 아프면 저는 두 배로 아프게 합니다. 딱 봐도 어디서 갖고 왔어. 아 뭐야, 나 이런 거 찾아오는 건 줄 알았는데. PV 녹음을 해야 하잖아요. 우리가 쓴 대사 중에 가장 역겨운 대사. 그게 이제 저는 이제 벽쿵 대사죠. 이제 했는데 <laughs> 아이네 언니가 더 으르렁 거려야지. 더 으르렁 거리면서 더 낮게 더 으르렁 거리면서 녹음했어야지. 이러면서 내가 <laughs> 엑소 으르렁 링크 보내줬잖아. <laughs> 아이네 언니 막 숨도 막 그렇게도 해봤다가 나 혼자 벽 막 치면서 막 뭔지 알아? 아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했는지. 우리 약간 그 말도 있었어요. 징버거 오빠 약간 얀데레 컨셉 추가할래? 막 약간 그 얘기도 나왔었어. 힐링계의 얀데레? 이거 못 참는 멋있갱이거든요. 예.
릭파는 홍조가 얘가 제일 귀까지 빨개지는 타입이어야 한다 라는 강력한 멤버 타치들의 주장 플러스 작가님의 센스, 그런 게 이제 더해져가지고 이런 훌륭한 게 나왔었습니다. 예. 외로운 늑대 진지 츤데레 백홍남? 약간 뭐 이런 느낌이죠.
릭파특 여주랑 안 싸우기로 약속하고 삼류양아치한테 한 대도 못 때리고 얻어터져야 함.
맞아. 약간 약속 그거 지키겠다고. 근데 하필 꼭 그 타이밍에 시비 걸려가지고 뭔지 알죠? 진짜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들인데 그러면 나중에 이제 여주가 보고 이 바보야, 그럴 거면 차라리 싸우지 그랬어 이러면서 막 약속했잖아. 그냥 이러고 그냥 끝내야 돼. 그게 씹덕 포인트예요. 비챤. 사실 여자라는 컨셉 때문에 단추를 목 끝까지 잠궈서 신경 썼습니다. 아니 이런 디테일함이 진짜 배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약간 여자인 듯 아닌가? 소년인 듯 아닌가? 이렇게 애매하게 약간 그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짜잔! 예쁜 찬이 여자 교복 버전. 이건 너무 예쁘죠? 이거 했을 때 여기가 살짝 넘겨가지고 꼽으니까 더 귀여워. 저희도 이렇게 좀 금손분들 그리고 이제 도와주신 분들 덕분에 이렇게 고퀄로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주 킹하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는 약간 키기 전에 빌드업이었죠. 타상연화에 대해서 말씀을 또 안 드릴 수는 없겠죠. 계기는 뭐였냐면요. 원래 내가 타상연화를 진짜 좋아했잖아요.
パッといだって咲いた花火を見てた。
그래서 아 이거 타상연화를 도대체 누구랑 해야지? 그래서 맨날 고민을 하고 있었어. 근데 딱 4월 1일 만우절 그거를 했을 때 아 이거다 싶은 거야. 그냥 나랑 듀엣하면 되지. 어차피 나도 노래 잘 부르잖아. <laughs> 그래서 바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진행을 할 때 어떻게 했냐면 와 진짜 구라 안 치고 여자는 녹음 3시간 4시간? 밖에 안 걸렸거든요. 근데 남자 파트 거의 이틀을 갈아서 이틀을 진짜. 우리의 목표가 뭐였냐면요. 들었을 때 절대 티나지 않는 게 목표였어요. 딱 들었을 때 뭐야? 누구야? 약간 이렇게 됐을 정도로 정말 자연스럽게 하는 게 목표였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키를 낮춘 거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티 많이 나, 생각보다. 어.
왜냐면 우리가 이미 변조 목소리 너무 많이 익숙해져 있나 봐. 우리는 이미 어렸을 때부터 뉴스 같은 데서
저 변조 목소리를 들어왔으니까 저 변조 목소리에 대한 캐치 능력이 너무 좋은 거야.
와 그래가지고 진짜 이틀을 갈았어. 이틀. 막 이렇게도 불러보고 저렇게도 불러보고 그래가지고 막 가장 베스트를 계속 찾은 거 알아요? 그래서 딱 완성됐을 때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아무도 모른다 진짜. 그렇게 해서 릭파의 탄생이 되었습니다. 몰랐는데 이거 톤에 따라서도 이 낮췄을 때 이 톤이 진짜 많이 다르고 티가 겁나 많이 나거나 티가 안 나거나 그러더라고. 나도 이거 이틀 막 깨부하면서 이제 알게 되었거든요.
あの日見渡した渚は何度でも言葉にして君を呼ぶよ。
릴파님 댓글에 릭파님 있던데 그분 릴파님인가요?
아니요, 근데 저희 모르는 사람인데 누구세요, 근데? <laughs> 아니, 근데 재밌어서 그냥 냅뒀거든? 아, 근데 우리 릭파 말투 이거 아니지. 릭파는 약간 조금 한 마리의 외로운 늑대? 짧고 간결한 듯 뒤에 점 하나 붙여줘야 돼요. 예. 그리고 그 이제 일러스트 너무 예쁘죠? 일러스트 이제 제가 뽑게 된 계기도 있었어요. 저 생일이었잖아요. 생일 때 이제 수많은 금손분들이 전시를 이렇게 열어주셨잖아요. 내가 타상녀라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이 그림을 그려놓으신 분이 계시는 거야. 그분이 원래 이제 찬이를 좀 약간 많이 그리시던 분이셨거든요. 이게 딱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아, 예, 이거 찬이를 <laughs> 많이. 아이, 니마! 찬이 내가 그렸다고 했는데 하필 제가 이거 보고 그거 했었어요. 일러스트 제가 2장 보내드린 거거든요, 사실. 근데 갑자기 결과가 막 무슨 엄청난 게 나온 거야. 그래서 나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세상에! 아니 어떻게 이걸 이렇게 진짜 미친 것 같다면서. 진짜 진짜 대박이었어요. 예. 저는 진짜 보고 진짜 개 충격 받았어요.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나는 진짜 이런 것도 들어갈 줄 몰랐고 그냥 진짜 개 레게노였어요, 진짜. 예. 아, 이게 살아 움직이는 그림? 약간 이런 느낌. 이게 와타시? 야, 릭파 왜 이렇게 목소리 좋아? 거짓말 아니야. 진짜 릭파 팬 많아졌겠다 싶기도 한 게 여심 울리는 이 미성 목소리 이 안 빠질 수가 없죠. 심지어 한 마리의 외로운 늑대인데 내 여자에겐 따뜻한? 어떻게 그렇게 고독한 한 마리의 늑대가 한 여자에게 따뜻하게 바뀌었는지 그 망상은 여러분들에게 맡깁니다. 찡긋.
헤헤. 요거랑 이거 봐줘.